저 됐다, 됐다, 됐다.
두 장. 두 장.
오케이, 시작해볼까? 이제.
아, 이거 제 거군요. 아저씨 울음소리.
시작할게요, 남죠?
파란색, 파란색, 빨간색, 빨간색, 파란색, 파란색.
오케이. 시작할게.
자, 이걸 이제 이걸 냈을까? 저한테는 빨간색이 하나뿐이고 이제 이게 있고, 그리고 8 숫자가 없으니까 저는 이게 지민을 낼게요. 6. 저도 이제 없는데 4라는 숫자가 저한테 없어요. 그럼 먹을게요. 파란색이 나왔어요. 또 파란색이군요. 이게 저죠? 1이니까 이게 1로 바꿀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당연히 얘한테 2가 있으니까 2를 내면 안 되고, 그러면 2 빼고 다른 건 다 낼 수 있어요. 그럼 제가 2를 낼게요. 이제 0이니까 이제 저한테 0이 없어요. 그럼 이걸 낼게요.
엘라.
네?
근데 집중하는 거 맞지?
네! 당연하죠. 자, 이렇게 이거 한 장 내면 이제 우노예요. 우노!
오케이, 미안하다.
미안하다? 아, 뭔 소리예요, 밴디. 자, 이게 제 우노니까 승리! 엄마!